제법 옷깃을 여미게 하는 날씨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꽃게 양념 무침을 해보려고 꽃게 이 킬로그램를 준비했는데, 꽃게가 좀 잔잔해도 괜찮은데 꽃게가 크네요. 암꽃게인데요. 암꽃게는 봄이나 늦가을에 알이 좀 꽉 차서 굉장히 맛이 있거든요. 꽃게 양념 무침은 숙게로 해도 좋은데요. 저는 암캐가 있어서 암캐를 준비했습니다. 어, 알이 꽉 차서 이런 걸 간장게장 담아놓으면 좋, 좋지만 양념 무침을 해도 이런 암깨로 하면 더 맛이 있어요. 여러분도 한번 요즘 만들어 드시고 이, 삼 일 숙성시켜서 드시면 굉장히 톡 쏘는 맛의 밥도둑이 되는데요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꽃게는 살아있는 꽃게라서 손 다칠 염려가 있으니까 조심히 다뤄야 하고요. 저는 양쪽 등딱지에 있는 뾰족한 부분을 잘라내 주었고요. 그거 뾰족한 부분에 찔려서 손을 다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저는 꽃게 손질할 때 그 부분부터 잘라내 버려주고 손질을 해요. 등딱지도 벗겨내고 또 그 안에 내용물 같은 것도 다 떼어내서 살로만 해야 되거든요. 게딱지하고 큰 발은 찌개 해 먹으면 맛있어요. 요즘 쌀쌀한데 무 좀 넣고 된장 한 스푼 넣어서 찌개 해 먹으면 달달하니 맛있습니다. 이 킬로그램인데요. 살로만 하니까 손질해 놓고 보면 사실은 얼마 안 돼요. 준비된 양, 꽃게는 양념 준비할 동안 냉장고나 냉동실에 보관해 두셔, 두시고요. 양념을 준비해 볼게요. 비린 맛을 없애기 위해서 생강은 좀 많이 넣어줘요. 생강, 배, 양파, 매실액기스, 간장 대신 저는 액젓을 사용했고요. 비린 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맛술 한 스푼을 넣어주었어요. 곱게 갈아준 양념 베이스에 마늘 한 스푼 반 정도를, 마늘도 듬뿍 넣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마늘 한 스푼 반을 넣어주었고요. 청양고추 어슷어슷하게 세 개 썰어주었고, 파도 어, 좀 한 일 센티미터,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썰어서 넣어 주었어요. 저는 집조청을 사용했는데 집조청 없으시면 올리고당을 넣으셔도 좋아요. 고춧가루는 고운 고춧가루 사시, 사용하시면 좋은데 없으시면 일반 고춧가루 집에서 사용하시는 거 쓰셔도 돼요. 고춧가루 네 스푼 넣어서 양념장을 만들어 주었어요. 여기에 준비해 두었던 꽃게 넣어서 버무려 주기만 하면 돼요. 알이 많이 들어있어서 막 버무리지 말고 살살 양념만 묻을 정도로만 버무려서 담아 냉장고에 지금 먹어도 맛이 있는데요. 지금 먹으면 깊은 맛은 없어요. 한 이, 삼 일 숙성시키면 톡 쏘는 맛이 한 일주일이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. 넣어두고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저는 일주일 전에 담아둔 것이 있어요. 굉장히 숙성이 돼서 정말 톡 쏘는 맛에 양념장만 찍어 먹어도 밥도둑이 돼요. 여러분도 밥맛 없으실 때 이렇게 한번 담아 두셨다가 가족들과 함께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서 영상 올려봅니다. 항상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아침 저녁에 쌀쌀하니까 감기 기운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조심하시고요. 맛있게 드시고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